하마 일은 어 얘들아 시냇가에 다 왔어. 이거 하고 싶은 사람. 어 좋아, 먼저 손 들었어요. 이름이 뭐지? 음, 요원이 하마 일. 어. 자, 그 다음에 자, 하마 이. 어, 배고파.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고프네. 이거 하고 싶은 사람.
저 아니에요.
음, 이거 하고 싶은 사람. 하마 이 하고 싶은 사람. 안 한 사람 중에서 얘들아 우리 이제 밥 먹고 놀자. 이거 하고 싶은 사람. 손 들어보세요. 삼. 손 들어봐. 사. 어, 하마 삼, 사 둘이 같이 그래 먹자 하는 거야. 시작.
그래 먹자.
어, 하마 오. 자, 누가 없어졌을까? 여기서 하고 어느 화창한 봄날 아기 하마 열 마리가 소풍을 나왔어요. 하고 노래를 하면 아기 하마 열 마리는 도시락을 하나씩 들고 모두 즐겁게 노래를 부르며 냇가로 향했답니다. 해야 돼. 알겠지?
한 봄날 아기 하마 열 마리가 소풍을 나왔어요.
잠깐만 수도. 랄랄랄라 할 때는 떨어져서. 랄랄랄라는 좀 떨어져서. 어. 여기다 안 대고 해도 돼. 알겠지? 랄랄랄라 여기서 해요.
남자가 한 명이야.
가까이.
어, 아우 배고파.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고프네. 얘들아, 우리 이제 밥 먹고 놀자. 그래 먹자. 나도 배고프다.
점심 먹자.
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다시 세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, 진짜 아홉 분이야. 한 명이 없어졌어.
누가 없어졌을까?
어느 화창한 봄날 아기 하마 열 마리가 소풍을 나왔어요. 아기 하마 열 마리는 도시락을 하나씩 들고 즐겁게 노래를 부르면서 냇가로 향했답니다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어?
얘들아, 시냇가에 다 왔어.
진짜? 어디 어디? 와, 신난다. 물이다. 야호!
어, 아오 배고파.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고프네. 얘들아, 우리 이제 밥 먹고 놀자.
그래 먹자. 나도 배고프다.
점심 먹자. 점심 먹자. 그래, 그럼 밥 먹기 전에 모두 모였는지 한번 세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어? 이상하다. 왜 아홉 분이지?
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다시 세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, 진짜 아홉 분이야. 한 명이 없어졌어.
누가 아직도 놀고 있나?
친구야, 물놀이 끝났어. 밥 먹게 나와.